안녕하세요. 절대합격 JLPT N three 나홀로 삼십 일 완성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용법 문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확인 문제 오에 나와 있는 교재 이백삼십사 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확인 문제 일, 이, 삼, 사 계속해서 용법은 강조를 했습니다. 배점도 가장 높고 난이도도 가장 높은 부분이다. 마지막 시간입니다만 두 문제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제시어로 나와 있는 게 시타시입니다. 한자 보시면 친하다 할 때 친자죠. 친하다라는 의미의 형용사가 됩니다. 자, 그럼 하나씩 따져보죠. 쇼지키나 토코로 아마리 시타시 토모다치와 이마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정직하게 말하면 정직이죠. 결국 뭐 솔직하게 말하면 그 정도 의미가 되겠고, 정직하게 말하자면 아마리 그다지 별로 친한 친구는 없습니다. 자, 일 번은 전혀 이상이 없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바로 일 번이 정답이 되어버리네요. 자, 그럼 나머지 선택지도 따져보겠습니다. 이 번입니다.十分に勝てると思っていたのに負けてしまって親しい限りです. 자, 十分に 충분히 勝つ의 가능형입니다. 勝てる죠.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도, 생각하고 있었지만 負けてしまって 패해버려. 다음 親しい限りです. 자, 親しい는 친하다라는 의미인데 전혀 말이 안 되죠. 여기서는 뭐 悔しい 정도가 오면 되겠습니다. 悔しい는 분하다라는 의미죠. 다음 뒷부분에 限り다, 뭐 뭐뭐일 따름이다, 뭐 혹은 뭐뭐 할 따름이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분할 따름입니다. 그런 의미죠. 親しい는 맞지 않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입니다. 彼女は落ち込んでいる私を親しい言葉で慰めてくれました. 자, 그녀는 落ち込む는 침울해지는 걸 나타내죠. 기분 따위가 침울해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침울해져 있는 저를 친한 말이 아니라 여기서는 優しい 정도가 오면 되겠죠. 다정하다, 상냥하다. 優しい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겠습니다. 優しい言葉で 다정한 말로 慰める라는 동사는 위로하다입니다. 다음 てくれる 뭐뭐 해주다죠. 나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親しい가 아니라 優しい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입니다. そこには今まで食べたことのない親しい食べ物がたくさんありました. 자, 그곳에는 지금까지 今まで食べたことのない 먹은 적이 없는, 食べ物는 음식이죠. 그런데 친한 음식 뭔가 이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珍しい가 오면 되겠죠. 珍しい, 진귀하다, 뭐 드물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珍しい食べ物がたくさんありました. 자, 그래서 진귀한 뭐 드문 음식이, 진귀한 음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번 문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삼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삼 번에 締め切り라고 나옵니다. 締め切り는 우리말에 마감하다 할 때 마감이라는 의미의 단어가 됩니다. 마감. 자, 그럼 선택지 하나씩 따져보죠. 일 번입니다. 原稿が締め切りまで出来上がるかどうかちょっと心配だ. 原稿라는 건 원고라는 단어죠. 원고가 마감까지 出来上がる 완성되답니다. 다음에 かどうか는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일지 어떨지 완성될지 어떨지 조금 걱정이다. 자, 일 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마감이라는 단어 전혀 이상이 없죠, 문장에서. 자, 다음 이 번입니다. 信号が変わると大勢の人が締め切りを渡り始めた. 자, 信号, 신호가 됩니다. 신호가 바뀌자 많은 사람들이 締め切り 마감이죠. 자, 그런데 뒷부분에 건너기 시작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횡단보도가 되겠죠. 오단호도 정도가 오면 되겠습니다. 오단호도. 전자칠판이라 잘 표기가 안 됩니다만 오단호도 뭐 다 아시는 단어죠. 여러분들이 횡단보도를 건너기 시작했다. 이렇게 바꾸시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선택지입니다. 삼 번 선택지. 締め切りで在庫がなかったので本社に直接注文することにした. 자, 締め切り는 마감이라는 의미인데 지금 품절돼서 다 팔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売り切れ라는 단어가 오면 되겠죠. 팔고 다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売り切れ 품절로 在庫 재고라는 단어죠. 재고가 없었기 때문에 本社 본사죠. 본사에 直接 직접 注文することにした 주문하기로 했다. ことにする 뭐뭐 하기로 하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売り切れ 정도의 단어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입니다. 年末には飲酒運転の締め切りが厳しくなる. 자, 연말에는 음주운전에 무엇이 엄격해집니까? 締め切り 마감이 아니라 자, 取り締まり라는 단어, 뭐 단속이라는 의미의 단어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年末には 연말에는 飲酒運転 음주운전의 取り締まり 단속이 厳しくなる입니다. 그래서 엄격해진다, 엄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십삼 번 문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에서 언어 지식의 문자 어휘 부분에서 뭐 한자, 뭐 발음이라든지 한자 표기, 다음에 문맥 규정, 뭐 교체 유의어, 바꿀 수 있는 단어, 다음에 방금까지 했던 이 용법 문제까지 봤습니다. 이 문자 어휘 부분은 총 배점이 육십 점입니다만 여러분들의 점수 부분에서 일단 난이도 계속 강조했습니다만 배점이나 난이도가 가장 높은 부분이 뒤쪽에 나와 있는 교체 유의어라든지 지금 나오는 용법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학습하실 때도 좀 더 철저하게 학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